성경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이때에 예수께서 기도하시러 산으로 가사 밤이 맞도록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밝음에 그 제자들을 부르사 그 중에서 열둘을 택하여 사도라 칭하셨으니 곧 베드로라고도 이름 주신 시몬과 및 그 형제 안드레와 및 야고보와 요한과 빌립과 바돌로매와 마태와 도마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및 셀롯이라 하는 시몬과 및 야고보의 아들 유다와 및 예수를 파는 자 될 가룟 유다라. 예수께서 저희와 함께 내려오사 평지에 서시니 그 제자의 허다한 무리와 또 예수의 말씀도 듣고 병 고침을 얻으려고 유대 사방과 예루살렘과 및 두로와 시돈의 해안으로부터 온 많은 백성도 있더라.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얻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 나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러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제자들을 보시고 가라사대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임이요 이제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임이요 이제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임이요 인자를 인하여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저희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그러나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 이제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화 있을진저 너희 이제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저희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어둠이 짙게 깔린 산 위에서 예수님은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깊은 밤 차가운 공기가 산을 감싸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잠들었지만 예수님께선 밤이 깊도록 깨어 계셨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이제 곧 세상을 변화시킬 사람들을 부르실 것이었습니다. 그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사람들이었습니다. 날이 밝자 예수님께선 열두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어부였던 이들, 세리였던 이들, 심지어 열심 당원이었던 이들도 있었습니다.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어떤 이는 그물을 던지던 손을 멈추었고 어떤 이는 세관에서 돈을 세던 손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들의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열두 사람을 택하신 것은 깊은 의미가 있었습니다. 구약에서 하나님은 열두 지파로 구성된 당신의 백성 이스라엘을 세우셨습니다. 열두 지파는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이었고 그들에겐 하나님의 언약이 주어졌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스라엘은 그 언약을 잊어버렸습니다. 형식적인 신앙만 남았고 하나님 나라의 본질을 놓쳐버렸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부르심으로써 새로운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세우셨습니다. 열두 제자는 특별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뛰어난 학식을 갖춘 것도 아니었고 세상을 이끌 만한 지도자도 아니었습니다. 연약했고 실수가 잦았으며 분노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완벽한 사람을 찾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걸어갈 사람들을 부르신 것입니다. 제자들이 모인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가장 먼저 선포하신 건 복과 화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주린 자, 우는 자, 핍박받는 자에게도 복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부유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받는 자에게는 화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놀랐을 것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부유함이 하나님의 축복이고 가난함은 저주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실 오늘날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세상의 기준을 완전히 뒤집으셨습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참된 복은 물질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었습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손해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선 오히려 그것이 복된 삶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 나라 백성이 살아가야 할 가치관의 정수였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세상의 방식과 다른 길을 걸어야 했습니다. 손해를 보아도 외로움을 견뎌야 해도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아야 했습니다. 세상의 기준과 하나님의 나라의 기준이 이렇게 다르다면 우리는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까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을까요? 우리의 가치관은 세상의 기준을 따르고 있지는 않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새로운 시작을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방식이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이들은 예수님을 따라 걸으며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변화시켜 갈 것입니다. 그 부르심은 오늘 우리에게도 주어졌습니다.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라는 부르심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붙들고 세상의 기준과 다른 삶을 선택하라는 부르심입니다. 우리도 예수님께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이제 어떤 길을 걸을지 선택해야 합니다. 세상의 기준을 따라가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따르겠습니까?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새로운 시작의 자리에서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붙들게 하소서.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주님의 길을 선택하는 용기를 주소서. 아멘. 지금까지 묵상에 함께하는 교회 홍정환 목사, 내레이션 성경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